이번 시간에는 전자기 영역에서 다중적분을 활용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구좌표계에 주어진 전류 밀도가 있다. J는 다음과 같이 이제 표현이 되죠. 이 경우에 전류 밀도는 어, 구좌표계에서 반지름 방향 R방향과 세타 방향, 그 다음에 파이 방향 성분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전류 밀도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반지름이 R이고 세타의 범위가 영부터 이십 도, 그리고 파이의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인 영역을 통과하는 총 전류의 크기를 구하여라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어, 그 문제에서 주어진 영역을 표현을 하면 반지름이 R이고요. 세타 각도는 Z축으로부터 이제 아래로 내려오는 방향으로 이것을 이제 그 세타 방향이라고 하는데, 세타 값이 이십 도, 그 다음에 파이 방향은 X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X축을 기준으로 해서 한 바퀴 다 돌렸을 때의 음, 그 각도인데, 이 각도는 이제 한 바퀴를 다 돌렸기 때문에 이 파이 전 영역에 대해서 이제 그, 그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R이 삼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몇, 바로 요 면적을 지나는 전류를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전류 밀도란 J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전류는 벡터량입니다. 전류 밀도는 단위 면적당 전류 I를 말합니다. 자, 그랬을 때요. 어, 요 면적을 통과하는 전류양을 구하면 우리가, 어, 전류를 구할 때 전류 밀도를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면적을 통해서 다, 어, 그 적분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면적소를 우리가 디에스라고 한다면요. 지금 적분에서, 음, 전, 그러니까 전류인 경우에는 사실은 스칼라 값이고요. 우리가 이제 여기 전체에 대해서 뭐 그 방향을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전류 밀도를, 어, 그 면적 벡터, 미소 면적 벡터로 나, 그 스칼라 곱을 취한 값이 이제 바로 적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전류는 다시 한번 써보면 J가 R제곱분의 사 코사인 세타의 A, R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 그 다음에 이십 exponential 마이너스 이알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세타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 빼기 R 사인 세타 코사인 파이의 파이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 이와 같이 표현이 되는데, 지금 요 면적은 DS 미소 면적은 방향이요, R 성분만 있습니다. 어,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면적 벡터를 정의를 할 때 면적에 대해서 수직인 벡터를 우리가 면적 벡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곡면인 경우에는 볼록한 곡면에서 나가는 방향을 우리가 이제 면적 벡터로 정의를 합니다. 플랫한 평면에서는 면적 벡터가 오른쪽, 왼쪽 두 가지 경우가 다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곡면인 경우에서 우리가 어, 면적 벡터를 정의를 할 때는 곡면에서 나가는 방향으로 정의를 하기 때문에 이 경우 음, 아이스크림 콘의 요 그 R이 삼인 요 면적은 R 방향으로 나가는 방향으로의 그 방, 벡터가 바로 요 면적 벡터이기 때문에 current와 미소 면적 벡터의 스칼라 곱은 여기서 지금 요 R 방향만 살아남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전류값인데요. 전류값을 적분 형태로 표현을 해보면 요 전체 면적에 대해서 R 제곱분의 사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어, 미소 면적의 그 면적소, 미소 면적의 면적소는 디에스는 R 제곱 사인 세타 d 세타 d 파이로 표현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여기에다가 음, 곱해주면요. 물론 지금 얘는 R 방향을 향하고 있고요. 그러면 R 제곱 사인 세타 d 세타 d 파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이 경우에 R제곱, R제곱 서로 소거가 됩니다. 그리고 어, 면적에 대한 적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적분은 면적에 대한 적분이고요. 어, 좀 풀어서 써주면 우리가 어, 이십 도를, 이십 도를 라디안 표현으로 바꿔주면 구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영부터 구분의 파이까지 d 세타, 그 다음에 파이에 대해서는 이 파이까지 다 적분하기로 해, 적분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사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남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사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어떻게 바꿔 써줄 수 있냐면 얘는 이 곱하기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는 상수이기 때문에 적분 앞으로 빼줄 거고요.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사인 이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적분 표현을 이제 다시 써주면요. 앞에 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 파이에 대해서 영부터 이 파이까지 적분을 해주면 이 파이가 나, 나오죠. 파이는 지금 어, 요 그 적분 안에 있는 거하고 서로 독립적이기 때문에 따로 떼어서 적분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영부터 구분의 파이까지 d세타 사인 이 세타. 자, 적분 변수를 순서를 바꿔서 이쪽 뒤쪽에다 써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적분을 하시게 되면 사 파이에 그 다음에 음, 사인 이 세타를 미분하면 코사인 이 세타의 마이너스 값이 나오고요. 이 세타에 대해서 이분의 일이라는 팩터를 써주어야 되겠죠. 이것에 대해서 이제 그 세타의 영부터 구분의 이 파이까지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마이너스 이 파이에 코사인 구분의, 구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이 값이 바로 전류 I인데요. 요 그 콘에서 콘 위의 면적을 통과하는 전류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방출된 전자선이 다음과 같이 지름이 이 센티미터이고 높이가 사 센티미터인 원통 안을 통과하고 있다. 원통 내 밀도는 로가 팔 곱하기 십의 이 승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지로 이제 그 함수로 주어지는데요. 원통 내 전자빔의 총 전하량, 즉 총 전하량 Q를 구하는 문제예요. 총 전하량을 구하고 전자의 속도가 전자의 속도가 광속 C의 십분의 일일 때 이 원통을 통과하는 전류의 크기를 계산하여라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전류 I는 정의가 어, 그 시간분의 전하량 Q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음, 그 전자의 지금 속도가 광속의 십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요. T는 광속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 제곱에 대해서 십분의 일을 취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하량을 구하면 됩니다. 이 경우에 전하량에 대해서 이제 전체 그 이, 어, 원통의 체적을 통과하는 전하량을 구하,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체적적분을 하, 해주어야 합니다. 자, 체적적분을 하기 위해서 원통 좌표계에서의 미소 체적을 먼저 보면 디브이는 R, 디알, 디파이, 디지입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원통 내 전하 밀도 로 V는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알지라는 지수함수적으로 감소하는 그런 전하 밀도를 갖게 되겠습니다. 단위는 쿨롱 per 미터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총 전하량을 우리가 Q라고 한다면 Q를 이제 그 체적적분을 합니다. 밀도 곱하기 미소체적을 곱해서 우리가 이제 적분을 취하면 어, 적분 구간은 Z축상에서 일부터 오까지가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원통좌표계에서 파이에 대한 건 한 바퀴 뺑 돌려야 되겠죠. 영부터 이파이까지 d파이, 그 다음에 지름 성분은 영부터 반지름 일까지 디알로 이제 그, 어, 해주어야, 저기, 해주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R 하나 더 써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로 함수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다시 써보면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은 상수이므로 앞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적분을 합니다. 일부터 오까지 dz, 영부터 이파이까지 d파이, 영부터 일까지 디알의 전하밀도의 함수 마이너스 r exponential의 마이너, 어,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알지승을 해줍니다. 여기 이제 그 r이 하나 더 곱해져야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어, r에 대해서 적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 지금 r이라는 것과 지수함수가 이제 그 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정, 부분적분법을 이용을 해서 적분을 취하면요.
영부터 일까지 디알에 R e to the 알지 이와 같이 써줄 수가 있고요. 음, 자, 이 경우에 얘는 R은 그대로 두고 뒤에 거를 이제 그 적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R은 그대로 있고 뒤에 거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G분의 일에 exponential 함수 적분해주면 그대로 나오겠죠. 마이너스 알지승에다가 영부터 일까지 상한 하한 대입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에 이번에는 R을 미분한 거를 써주셔야 되겠죠. R 미분하면 일이니까 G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경우에는 얘를 적분을 한 표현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 그 이 exponential 적분할 때 나오는 마이너스가 앞에 있는 마이너스하고 곱해져서 플러스로 표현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적분 변수 디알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적분을 하면요. 마이너스 어, 상한 하한값 대입을 해주면 R에 영 집어넣으면 영이 되겠죠. 그래서 일인 경우에만 남습니다. 그래서 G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가 남게 되겠고요. 뒷부분은 어, 한 번 더 미분을, 아, 한 번 더 이제 적분을 해주면 이 경우에 앞에 G분의 일은 상수 취급해서 나오게 될 거고요. exponential 함수를 적분을 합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G분의 일이라는 것이 하나가 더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영부터 일까지 상한 하한 값을 대입을 해주시면 우리가 결과적으로 G제곱분의 일 빼기 G제곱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승 마이너스 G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와 같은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 이 결과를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디알에 대해서 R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알지 적분한 값은요. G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G제곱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승 마이너스 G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인데요. 자, 음, 지금은 R에 대해서 적분을 했고요. 앞에서 좀 더 앞에서 이제 전하량 Q는 어떻게 정, 그 계산을 했냐면은 디지에 대한 적분, d파이에 대한 적분, 디알에 대한 적분이 있었죠. 지금 얘 계산한 것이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영부터 이파이까지 d파이를 적분을 하면 얘는 이제 그 독립적이기 때문에 적분값은 이파이가 나오게 되겠고요. 남는 거는 영부터 일까지 g에 대해서 적분하는 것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십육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승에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하는데 남는 거 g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g제곱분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 g 마이너스 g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 얘를 g에 대해서 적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바로 적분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고요. 부분 적분을 한 번 더 취해 주어야만 합니다. 십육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승 써주시고요. 첫 번째 항 적분하면 얘는 마이너스 g분의 일이 나옵니다. 영부터 일까지 상한 하한값 적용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term을 얘는 부분 적분을 한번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에 그 안에 거를 부분 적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 마이너스 일부터 오까지 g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을 써주면 어, 세 번째 항 영, 일부터 오까지 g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를 이제 그 적분한 건데, 요 두 번째 항에서 적분한 어, 그 두 번째 term, 이 term하고 이 term이 서로 상쇄돼서 지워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결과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십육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승에 여기도 어, 일부터 오까지 상한 하한을 다 적용시켜 줘야 되겠죠. 어, 제가 앞에서 어, 좀 잘못 썼는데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G는, 어, G축 방향으로는 하한값이 일이고 상한값이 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면요. 어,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빼기 일은요, 오분의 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오분의 이제 요, 요 항에 대한 거를 이제 써주는 겁니다. 마이너스 G승 빼기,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를 대입을 하면 어, 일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G가 되기 때문에 얘를 어, 그러니까 마이, 어, 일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한 번 더 역수를 취해주면 이분의 일 이와 같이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지금 전자의 광, 그 전자의 속도가 광속도의 십분의 일이라고 했거든요. 십분의 일 곱하기 광속도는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인데요. 그러면 전자의 속도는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칠 승 미터 per sec가 되겠죠. 그리고 이때의 속도는 일정한 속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류가 어, 그 이 원통을 통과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구한다면 그 통과한 거리 L이 브이이 곱하기 T이기 때문에 시간 T는 브이이분의 원통의 높이 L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계산을 해주면 원통의 높이 미터 단위로 고쳐서 영 점 영사 나누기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칠 승이면 삼분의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 단위는 sec가 되겠죠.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current I는 current I는 우리가 구한 이 값에다가 어, 이 t 값으로 나눠준 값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정리해서 쓰면요. current I는 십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곱하기 오분의 사 더하기 오분의 이의 마이너스 오 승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지금 어, t가 아까 삼분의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었거든요. 그거를 역수를 취해주면 사분의 삼 곱하기 십의 구 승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사, 삼, 십이 파이 곱하기 십의 칠 승, 십의 마이너스 이 승 곱하기 십의 구 승은 십의 칠 승이 되겠죠. 십의 칠 승에 오분의 사 더하기 오분의 이의 마이너스 오 승 빼기 이분의 일이라는 최종적인 결과를 얻게 되겠습니다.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라는 단위를 사용합니다.